반갑습니다. 티키타카 중고차 이지우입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삼 년형 약 십일만 주행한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올영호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사의 스포티지 R 티엘엑스 최고급형 흰색 차량 준비했습니다. 차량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그릴 라이트 쪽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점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안개등 역시 세월의 흔적은 약간 보이지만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쪽 살펴보겠습니다. 휀다 쪽 약간 스크래치가 조금 나와 있는데요. 이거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타이어 쪽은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스크래치는 약간 있지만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외관 상태 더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광택 작업이 끝내놓은 상태라 아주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쪽 살펴보겠습니다. 편리 기능으로 후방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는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어, 트렁크 안쪽 살펴보시면 짐을 곳곳이 실은 점은 약간 보이는데 스크래치나 까지고 곰팡이 쓸거나 그런 부분 전혀 안 보입니다. 육 대 사 폴딩 시트가 있어서 짐을 실으실 때 더 편리하게 짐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문콕이 나와 있는 부분은 전혀 안 보이고요. 뒷타이어, 앞타이어, 휠 상태는 약간 스크래치가 있지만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드라이브 가실 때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 지금같이 날씨가 서서히 이제 봄 날씨가 오다 보면 선루프는 열고 주행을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 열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편리 기능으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는 곰팡이나 오염된 부분이 전혀 없고요. 사용감이 없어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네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가 설치가 돼 있고, 어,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운전석 쪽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가 있어서 도어 캐치가 달려 있고요.
운전석 왼쪽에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시트는 주름이 약간 있어서 사용감이 좀 있어 보입니다. 왼쪽 하단부 보시면 액티브 에코 버튼과 미끄럼 방지 버튼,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이 있습니다. 사이드 같은 경우는 풀 사이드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고객님들이 스포티지를 타시다가 주유구를 못 찾은 부분들이 굉장히 좀 있는데 주유구 버튼은 이쪽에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운전석 쪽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핸들 리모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 현 키로수는 십일만 칠천사백십육 킬로미터입니다. 편리 기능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 버튼 시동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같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음, 공조 시스템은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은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으니 이 단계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룸미러 쪽 살펴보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 제가 아까 외관을 설명해서 말씀드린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정말 좋네요. open close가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넓은 수납 공간과 컵홀더 두 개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쪽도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타고랑 누유가 일제히 없다 보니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육안으로 보셨을 때도 누유나 벨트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 제가 삼 일 전에 교환을 해두었고요. 단자도 녹슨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저와 함께 기아사 스포티지 R 티엘엑스 최고급형 흰색 차량 살펴보았는데요. 세월의 흔적은 약간 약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첫 차로 구매를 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요즘 유행하는 차박들 시작하실 때 많이 타시는 차량 중에 하나고 굉장히 인기 차종이라 효율성이 아주 좋습니다. 차박을 이용하실 때 좋은 차로 쓰시길 권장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한 실물이 보고 싶으시면 디와이 카랜드로 오셔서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하시고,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언제든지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티키타카 이주였습니다. 좋은 영상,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